안심 세척. 신선함을 한 번에. 과일 야채 세척기, 정말 혁신적인 제품이에요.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주방에서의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것 같아요. 소독 모드 덕분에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더욱 안전하게 즐길 수 있게 되었답니다. 기계식 타이머가 있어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세척 바구니가 필요 없다는 점도 매력적이에요. 여러 번 사용해보니 세척 후 과일과 야채의 식감이 확실히 달라졌어요. 깨끗하게 씻은 후에는 더욱 맛있게 느껴지네요. 정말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이 무선 과일 야채 세척기는 정말 혁신적이에요. 작고 휴대하기 편한 캡슐 모양이 주방에 딱 맞고 초음파 소독 기능 덕분에 과일과 채소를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어요. 특히 기계식 타이머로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어서 사용하기가 너무 쉬워요. 4리터 이하의 용량으로 개인 가정에서 사용하기에도 적당해요. 식품 안전을 고려하는 요즘 이 제품이 정말 유용하답니다. 매일매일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즐길 수 있게 해주는 아이템이에요. 캡슐 모양의 과일 야채 세척기는 정말 혁신적이에요. 간편하게 USB로 충전할 수 있어 휴대성도 뛰어나고 작고 귀여운 디자인이 주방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. 소독 모드 덕분에 과일과 채소를 믿고 먹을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어요. 기계식 타이머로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클리너 없이도 깨끗하게 세척되는 점이 너무 매력적이에요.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